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대열반경 전편에 이어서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남자여, 불 세존의 말이 두 가지가 있으니 세간말과 출세간 말이니라. 선남자여, 여래가 성문 연각을 위하여는 세간말로 하고 보살들을 위하여는 출세간 말로 하느니라. 선남자여, 대중도 두 가지가 있으니 소승과 대승이니라. 예전에 내가 바라나 성에서는 성문들을 위하여 법수례를 운전하였고 지금 이 쿠시나 성에서는 보살들을 위하여 큰 법수례를 운전하느니라. 또 선남자여, 두 가지 사람이 있으니 중, 상, 근기니라. 중품 근기를 위하여는 바라나 성에서 법수례를 운전하였고 상품 근기를 위하여는 지금 이 쿠시나 성에서 법수례를 운전하느니라. 선남자여, 가장 하품 근기에게는 여래가 법수례를 운전하지 않나니 하품 근기는 일천재니라. 또 선남자여, 불도를 구하는데 두 가지가 있으니 중품 정진과 상품 정진이니라. 바라나 성에서는 중품 정진을 위하여 법수례를 운전하였고 지금 이 쿠시나 성에서는 상품 정진을 위하여 큰 법수례를 운전하느니라. 또 내가 예전에 바라나 성에서 처음 법수례를 운전할 때에는 천상사람, 세간사람, 8만 사람이 수다원 과를 얻었고 지금 이 쿠시나 성에서는 80만억 사람이 무상보리에서 물러나지 아니하느니라. 또 선남자여, 바라나 성에서는 대범 천왕이 머리를 조아리며 나에게 법수례 운전하기를 청하였고 지금 이 쿠시나 성에서는 가섭 보살이 머리를 조아리며 나에게 큰 법수례 운전하기를 청하느니라.
또 선남자여, 내가 예전에 바라나성에서 법수레를 운전할 적에는 무상하고 괴롭고 공하고 내가 없음을 연설하였고 지금 이 쿠시나성에서 법수레를 운전함에는 항상하고 즐겁고 내가 있고 깨끗함을 연설하느니라. 또 선남자여, 내가 예전에 바라나성에서 법수레를 운전할 때에는 음성이 범천까지 들리었고 여래승은 동방으로 20항하사수 불세계에 들리며 시방세계에서도 그와 같으니라. 선남자여, 마치 전륜성왕이 가진 보배 바퀴가 아직 항복하지 않은 이는 항복해 하고 이미 항복한 이는 편안케 하듯이 선남자여, 불세존의 말하는 법도 그와 같아서 한량없는 번뇌를 조복하지 못한 이는 조복해 하고 이미 조복한 이는 선근을 내게 하느니라. 선남자여, 마치 전륜성왕이 가진 보배 바퀴가 모든 원수와 대적을 소멸하듯이 여래의 연설하는 법도 그와 같아서 모든 번뇌의 도적을 모두 고요하게 하느니라. 또 선남자여, 마치 전륜성왕이 가진 보배의 바퀴가 위아래로 돌듯이 여래의 말하는 법도 그와 같아서 아랫 갈래에 있는 나쁜 중생들로 하여금 위로 올라가서 천상 인간이나 불도에 나게 하느니라. 선남자여, 그러므로 그대는 지금 여래가 여기서 다시 법수레를 운전한다고 칭찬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그때 문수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런 뜻을 모른 것이 아니오나 그래도 물은 것은 모든 중생들을 이익해 하려는 것이외다. 세존이시여, 저는 진작부터 법수레를 운전함이 참으로 불여래의 경계에 없고 성문연각으로서는 미칠 바 아닌 줄을 알았나이다. 이때 부처님이 가섭 보살에게 말씀하였다. 선남자여, 이것을 이름하여 보살이 대생의 대열반경에 머물러서 행할 바 거룩한 행이라 하느니라.
세존이시여, 또 무슨 뜻으로 거룩한 행위라 이름하나이까? 선남자여, 거룩하다 함은 불 세존을 말하는 것이니라. 세존이시여, 만일 부처님들의 행할 것이라면 성문 연각 보살로는 닦아 행할 것이 아니겠나이다. 선남자여, 이것은 부처님들이 대열반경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렇게 열어 보이고 분별하여 그 이치를 연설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거룩한 행위라 하여 성문 연각과 보살들은 이렇게 듣고는 받들어 행하는 것이므로 거룩한 행위라 이름하느니라. 선남자여, 보살이 이런 행을 얻고는 즉시 두려움이 없는 지위에 머물게 되느니라. 선남자여, 만일 보살이 이렇게 두려움이 없는 지위에 머물면 다시 삼독과 사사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또 사막도도 두려워하지 않느니라. 나쁜 것이 두 가지니 하나는 아수라요 다른 하나는 인간이니라. 선남자여, 이 지위에 머무는 보살들은 이러한 나쁜 곳에 떨어짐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사문이나 바라문이나 외도의 나쁜 소견이나 천마 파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25유에 태어나는 일도 두려워하지 않나니 그러므로 이 지위를 두려움 없는 자리라 이름하느니라. 선남자여, 보살이 두려움 없는 지위에 머물러서는 25 삼매를 얻어 25유를 깨뜨리느니라. 선남자여, 때 없는 삼매를 얻어서는 지옥의 유를 깨뜨리고 물러남이 없는 삼매를 얻어서는 축생의 유를 깨뜨리고 마음 즐거운 삼매를 얻어서는 아수라의 유를 깨뜨리고 햇빛 삼매를 얻어서는 동불바제의 유를 깨뜨리고 달빛 삼매를 얻어서는 서구단위의 유를 깨뜨리고 아지랑이 삼매를 얻어서는 북구로주의 유를 깨뜨리고 환술 같은 삼매를 얻어서는 남선부주의 유를 깨뜨리고 온갖 법에 흔들리지 않는 삼매를 얻어서는 사왕천의 유를 깨뜨리고 굴복하기 어려운 삼매를 얻어서는 33천의 유를 깨뜨리고 뜻에 기쁜 삼매를 얻어서는 수연마천의 유를 깨뜨리고 청색 삼매를 얻어서는 도솔천의 유를 깨뜨리고 황색 삼매를 얻어서는 화락천의 유를 깨뜨리고 적색 삼매를 얻어서는 타화제 천의 유를 깨뜨리고 백색 삼매를 얻어서는 대범천의 유를 깨뜨리고 쌍삼매를 얻어서는 이선천의 유를 깨뜨리고 소낙비 삼매를 얻어서는 사선천의 유를 깨뜨리고 허공 같은 삼매를 얻어서는 무상천의 유를 깨뜨리고 거울 비치는 삼매를 얻어서는 정거천 아나함의 유를 깨뜨리고 걸림없는 삼매를 얻어서는 공처천의 유를 깨뜨리고 항상한 삼매를 얻어서는 식처천의 유를 깨뜨리고 나란 삼매를 얻어서는 비상 비비상 처천의 유를 깨뜨리느니라. 선남자여, 이것을 이름하여 보살이 25 삼매를 모든 삼매의 왕이라 이름하나니, 선남자여, 보살이 이러한 삼매의 왕에 들어가서는 수미산왕을 불러서 넘어뜨리려 하여도 마음대로 되고 삼천대천 세계에는 중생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것을 알고자 하여도 모두 알게 되며 삼천대천 세계의 중생들을 내 몸의 한 털 구멍 속에 넣으려 하여도 뜻대로 되면서도 중생들로 하여금 비좁은 생각이 없게 하며 한량없는 중생을 변호하여 만들어서 삼천대천 세계에 채우려 하여도 마음대로 되는 것이며 한 몸을 나누어 여러 몸을 만들고 여러 몸을 합하여 한 몸을 만들더라도 마음에 집착이 없음이 연꽃과 같으니라. 선남자여, 보살이 이러한 삼매의 왕에 들게 되면 곧 자재한 지위에 머물게 되고 보살이 자재한 지위에 머물면 곧 자재한 힘을 얻어서 가고 싶은 곳에 마음대로 가서 보게 되느니라. 선남자여, 마치 전륜성왕이 사천하를 통솔하면 마음대로 다녀도 거리낌이 없듯이 보살도 그러하여 어느 곳에든지 가서 나고자 하면 마음대로 가서 나느니라.
선남자여, 보살이 만일 지옥 중생들 중에 교화하여 선근에 머물게 할 만한 일을 보면 보살이 그 가운데 가서 나거니와 보살이 그렇게 나는 것은 본래 지은 법의 과보가 아니고 보살이 자재한 지위에 머무름은 힘의 인연으로 가서 낳은 것이니라. 선남자여, 보살이 비록 지옥 속에 있더라도 뜨겁고 몸을 부수는 고통을 받지 않느니라. 선남자여, 보살이 성취하는 이런 공덕도 한량이 없고 가시 없어서 백천만억으로 말할 수 없거든 하물며 불공덕이야 어떻게 말하겠는가. 그때 대중 가운데 무구장왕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이 말씀하신 가시 없어 백천만의 성취하는 공덕과 지혜가 한량이 없고 가시 없어 백천만억으로 말할 수 없거니와 나의 생각으로는 오히려 이 대승 경전만 못하리라 하옵나니 왜냐하면 이 대승 방등경의 힘으로 인하여 불 세존은 무상보리를 내는 까닭이옵니다. 이때 부처님이 칭찬하여 말씀하시었다. 좋다 선남자여, 그대의 말대로 대승 방등경전이 비록 한량없는 공덕을 성취하였지만은 이 경전에 견주어 보면 비교도 되지 아니하며 백곱 천곱 백천만억 곱이며 내지 산수와 비유로도 미칠 수 없느니라. 선남자여, 비유컨대 마치 소에서 우유가 나오고 우유에서 타락이 나고 타락에서 생소가 나고 생소에서 숙소가 나고 숙소에서 재호가 나는데 가장 훌륭하여서 먹기만 하면 모든 병이 소멸되며 온갖 약이 모두 그 속에 들어있음과 같으니라. 선남자여, 부처님도 그와 같아서 부처님에게 12부경이 나오고 12부경에서 수다라가 나오고 수다라에서 방등경이 나오고 방등경에서 반야바라밀다경이 나오고 반야바라밀다경에서 대열반경이 나오나니 대열반경은 제호와 같느니라. 제호는 불성에 비유한 것이니 불성은 곧 여래니라. 선남자여, 이런 뜻으로 여래의 가진 공덕은 한량없고 그지없어 헤아릴 수 없다고 말하느니라. 가섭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이 대열반경을 칭찬하시기를 제 호와 같아서 가장 훌륭하고 가장 묘하여 먹기만 하면 모든 병이 모두 소멸되며 온갖 약이 그 속에 들었다 하시오니 제가 듣고 가만히 생각하온즉 이 경을 듣고 받들지 못하는 이는 매우 어리석은 사람이며 선한 마음이 없다 하겠나이다. 세존이시여, 나는 지금 가죽을 벗기어 종이를 삼고 피를 뽑아 목을 삼고 골수로 물을 삼고 뼈를 깎아 붓을 삼아서 대열반경을 쓰고 쓰고는 읽고 외워서 익히 통달한 연후에 다른 이들에게 일러주는 일을 감당하겠나이다. 세존이시여, 어떤 중생이 재물을 탐하면 나는 재물로서 보시한 뒤에 이 대열반경을 읽으라 권하겠사오며 지위가 높고 귀한 이에게는 먼저 사랑하는 말로 그의 뜻을 순종하고 다음에 이 대승의 대열반경을 점점 권하여 읽게 하겠사오며 만일 보통 범부들이면 위엄으로 위협한 뒤에 읽게 하며 교만한 이는 내가 그의 종이 되어 마음을 순종하여 기쁘게 한 뒤에 대열반경을 가르쳐 인도하며 대승 경전을 비방하는 이는 세력으로 꺾어 굴복시키고 그러한 뒤에 대열반경을 권하여 읽게 하며 대승 경전을 좋아하는 이는 내가 몸소 가서 공경 공양 존중하고 찬탄하겠나이다.
좋다 선남자여, 그대가 대승경전을 매우 좋아하고 탐구하고 받아 지니고 맞들여 믿고 공경 존중 공양하는구나. 그대는 네 선연으로 마땅히 한량없고 그지없는 항하사 같은 대보살들을 뛰어넘어서 그들보다 먼저 무상삼보리를 성취할 것이며 또 오래지 않아서 나와 같이 대중을 위하여 여래며 불성이며 부처님들이 말씀한 비밀 법장인 대열반경을 연설하리라. 선남자여, 지나간 옛적 부처님이 나시기 전에 내가 바라문이 되어 보살행을 닦으시면서 모든 외도들의 경전을 모두 통달하고 고요한 행을 닦으며 위의를 구족하고 마음이 깨끗하여 탐욕을 낼 만한 바깥 물건에 파괴되지 않을 만하였으며 성내는 불을 소멸하여 항상하고 즐겁고 나이고 깨끗한 법을 받아 지니고서 여러 방면으로 대승 경전을 구하여도 마침내 방등경의 이름도 듣지 못하였다. 내가 그때 설산에 있었는데 산이 깨끗하고 흐르는 물, 목욕하는 못, 나무, 숲, 약풀들이 간데마다 가득하였고 바위 틈에는 맑은 물이 흐르고 향기로운 꽃들이 두루 장엄하였으며 아름다운 새와 진귀한 짐승이 헤아릴 수 없고 만나는 과실이 번성하여 종류가 한량이 없으며 한량없는 연근, 감근, 청목향 뿌리들이 있었다. 내가 그때 혼자 산중에 있으면서 과실만을 따먹고 그러고는 전심으로 좌선하는 일을 행하면서 한량없는 세월을 지났으나 여래가 세상에 나셨다거나 대승 경전의 이름을 듣지 못하였다. 선남자여, 내가 그렇게 어리석고 어려운 고행을 닦을 적에 제석 천왕과 천상의 사람들이 마음을 크게 놀라고 이상하게 여겨 한 곳에 모이어 서로서로 말라면서 게송을 읊었다.
아름답고 깨끗한 설산 가운데 고요히 앉아 있어 욕심 벗은 님, 공덕으로 장엄한 거룩한 일을 번갈아 서로서로 가르키노니 욕심, 교만, 성내는 일 다 여의었고 어리석은 무명을 아주 끊어서 추악하고 더러운 나쁜 소리가 입에서 나오는 일 보지 못했네. 이때 대중 가운데 환희천이 또 게송을 말했다. 저렇게 모든 욕심 떠난 사람이 깨끗하게 부지런히 정진하다가 그러나 제석이나 천상 사람이 되기를 구하지 아니할는지 흔히는 세상에서도 도 닦는 사람 여러 가지 괴로운 일 닦아 행할제 제석 천왕 앉아있는 높은 자리를 외람하게 희망하는 욕심 있나니 그때에 어떤 신선이 제석 천왕이 되어 다음과 같이 게송을 읊고 말하였다. 이 하늘 임금이신 교시가야시여, 행여나 그런 염려하지 마시오. 외도들이 고행을 닦아 행함이 하필이면 제석자리 희망하려고. 교시가요, 세상에 갸륵한 사람들이 중생을 위함으로 자기의 몸을 탐내지 아니하며 중생들을 유익케 하기 위하여 한량없는 고행을 닦는 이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나고 죽는 속에 걱정이 많음을 보았으므로 가령 땅에나 모든 산에나 큰 바다의 보배가 가득 찼더라도 탐내지 아니하고 침 뱉듯이 버립니다. 이런 이들은 재물이나 사랑하는 처자나 자기의 머리, 눈, 골수, 손, 발, 팔, 다리, 살던 집, 코끼리, 말, 수레, 노복, 하인 따위를 모두 버리고 천상에 나기도 구하지 아니하며 다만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쾌락을 받게 하려는 일을 구할 뿐이오니 내가 생각하기에는 저 보살은 깨끗하여 물들지 아니하고 모든 번뇌가 아주 없어졌음에 다만 무상보리를 구한 뿐인가 하나이다. 제석천왕이 또 이렇게 말하였다. 너희 말과 같을진대 저 사람은 세간의 모든 중생을 거두어 줄 것이다.
대선이여, 이 세상에 부처님인 나무가 있다면 모든 천상사람, 세간사람, 아수라들의 번뇌, 독사를 덜어줄 것이며 모든 중생이 부처님 나무의 서늘한 그늘에 가서 있으면 번뇌의 독기가 모두 소멸할 것이다. 대선이여, 저 사람이 만일 오는 세상에서 부처를 이룬다면 우리들도 한량없이 뜨거운 번뇌를 소멸하게 되련마는 그런 일은 진실로 믿을 수 없을 것이요. 왜냐하면 한량없는 백천 중생이 무상보리심을 내었더라도 조그만한 인연만 보면 무상보리에서 흔들리게 되나니 마치 물 속에 달이 물이 흔들리면 따라서 인연만 보면 무상보리에 흔들리게 되나니 마치 물 속에 달이 물이 흔들리면 따라서 흔들리는 것 같고 또 그린 초상이 그리기는 어려우나 부서지기 쉬운 것 같아서 보리심도 내기는 어려우나 물러가는 것은 쉬운 것이다. 대선이여, 마치 여러 사람이 여러 가지로 무기로 견고하게 몸을 단속하고 앞으로 나아가서 도적을 토벌하려 하다가도 막상 다다라서 공포가 생기면 문득 흩어짐 같이 중생들도 그와 같아서 보리심을 내어 견고하게 몸을 장엄하였다가도 나고 죽은 허물을 보고는 공포한 마음을 내어 물러가는 것이다. 대선이여, 나는 이러한 많은 중생들이 발심하였다가는 뒤에서 모두 동요하는 것을 보았으므로 지금의 비록 이 사람이 고행을 닦으면서 번뇌도 없고 시끄러움도 없으며 험난한 길에서 행실이 깨끗함을 보지만은 믿지 못하는 것이다. 내가 지금 그에게 가서 참으로 무상보리의 무거운 짐을 감당할 수 있는지 시험하여 보려 한다. 대선이여, 수레는 모두 바퀴가 있어야 짐을 실을 수 있고 새는 두 날개가 있어야 날아다닐 수 있나니 고행하는 사람도 그와 같아서 내가 비구가 계율을 굳게 가짐을 보지만은 깊은 지혜가 있는지는 알지 못하나니 만일 깊은 지혜가 있으면 무상보리의 무거운 짐을 감당할 줄을 알 것이다. 대선이여, 마치 물고기가 알을 많이 낳지만은 고기가 되는 것은 적고 아마라 나무가 꽃은 많지만은 열매는 적은 것처럼 중생도 발심하는 이는 한량없지만은 끝까지 성취하는 이는 말할 수 없이 적으니라. 대선이여, 내가 당신과 더불어 함께 가서 시험하리라. 대선이여, 지금은 진금은 세 가지로 시험하면 참인지를 아나니 녹이고 두들기고 갈아보는 것이니라. 그때에 제석천왕이 몸을 변하여 나찰이 되니 형상이 흉악하였다. 설산에 내려가서 멀지 아니한 곳에 섰으니 그때의 나찰은 두려운 마음이 없고 용맹하기 짝이 없으며 조리 있는 변제와 맑은 음성으로 지난 세상의 부처님이 말씀한 반게송을 말하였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